오늘 읽은 본문은 바울의 편지입니다. 바울의 편지들은 당시 헬레니즘 세계의 전형적인 편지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편지 서두에는 누가 누구에게 보내는 것인지 알 수 있도록 이제 발신인과 수신인이 언급되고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인사말이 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고린도 후서도 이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다른 서신서들에 비하여 바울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는 책입니다. 바울은 다들 아시다시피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사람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신의 건강과 생명까지 희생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제자는 아니었어요. 그로 인해 진정한 사도가 아니라는 미움과 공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미움과 공격은 그를 더욱 복음의 전파자로 살아가게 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도 양반, 쌍놈 뭐 이런 계층과 계급이 있었잖아요. 네. 그 계층과 계급이 존재하던 시절에 양반들이 자신의 높음과 우위를 특별하다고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자기가 좀 더 똑똑해서, 자기가 뭔가 더 힘이 세서, 뭐 말을 탈 줄 알아서? 아니에요. 그들이 자신이 더 특별하다고, 너네들보다 내가 특별하다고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는 족보 때문이었어요. 집안 때문이었어요. 학문과 무예는 배우면 누구나 가능한 것이었지만 출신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이었어요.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넘을 수 없는 벽이었죠. 이러한 판단과 이러한 기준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에 뿌리내리고 있어요. 단지 계층과 계급의 형태가 바뀌었을 뿐이에요. 직장이나 사회에서 우리가 누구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의 출신을 파악하고 그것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려 합니다. 직장에서 면접을 볼 때 면접관이 가장 먼저 보는 게 뭐예요? 어느 지역 출신인가? 누구 집 자식인가? 어느 고등학교, 어느 대학교 출신인가? 이런 것들을 가장 먼저 확인하고 체크를 하죠. 19살 수능의 성적이나 그 사람의 부모가 가지고 있는 재력으로 한 사람의 인격과 능력을 판단하고 한다는 게 얼마나 비합리적인지 우리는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판단할 때가 있어요.
우리 집은 이 정도인데, 우리 집 재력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가 뭐 얼마나 큰 일을 하겠어. 나는 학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냥 이 정도 먹고 살면 되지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판단하고 그 자리에 멈춰서 버립니다. 커다란 비전을 품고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겠다, 내가 세상을 변화시키겠다 라고 하면서 큰 비전을 품는 청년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하지만 모두가 자신의 출신과 과거로 자신을 생각하고 판단했다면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은 존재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생각과 판단이었다면 바울이라고 하는 명실상부 오늘날의 교회와 기독교를 존재하게 한 예수님의 이 참된 제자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 바울을 공격했어요. 너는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지도 않았잖아. 근데 네가 무슨 사도야? 너 예수님 믿는 사람들 죽이고 핍박했던 사람이잖아. 근데 네가 무슨 사도야? 공격했어요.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약함과 지난날의 아픔들로 인하여 좌절하거나 낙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아픈 만큼, 나약한 만큼 더 노력하고 더 희생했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어떠한 제자들보다 더 많은 교회를 세우고 지금의 교회가 있게 했어요. 여러분, 참된 자격은 나의 출신과 나의 과거에 결코 있지 않아요. 여러분이 무엇을 꿈꾸고 어떤 비전을 품을 때 그 자격이 결코 여러분의 지난날의 과거 업적에 있지 않아요. 참된 자격은 앞으로의 나의 삶에 있어요. 지금 나의 각오와 결단에 있어요. 내가 그렇게 살겠다, 내가 그 꿈을 품는 순간 그 자격은 여러분한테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출신이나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예수님의 사도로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사도의 직분으로 화목의 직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왜 화목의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헌신하셨죠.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었던 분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살았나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세상에 나가서 말씀을 전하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병든 사람들과 먹고 마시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때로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 로마라고 하는 거대 권력에 대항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땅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누구보다도 평안하게 살 수 있었던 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참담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건 순전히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절대적으로 이타적인 것이었어요. 사람을 위한 것이고 생명을 위한 것이고 세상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세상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자신을 희생하셨어요. 좀 더 많은 생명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참된 위로를 받게 하고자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신 거예요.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희 가장 친한 친구가 있어요. 친한 친구가 있는데 여러 사정으로 부모님이랑 같이 안 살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랑 같이 살았대요. 이제 외할아버지 댁에서 함께 살았는데 외할아버지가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이셨는데 제가 이제 아이를 낳고 저희 어머니가 저희 손주를 막 너무 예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내가 태어났을 때 더 기뻤냐? 손주가 태어났을 때 더 기뻤냐? 그랬더니 손주 태어났을 때가 더 기뻤대요. 그러니까 좀 이해가 안 가요. 우리 엄마가 좀 이상한가? 그래서 다른 권사님들이나 어르신들을 만나면 꼭 물어봐요. 권사님, 그 자식 태어났을 때랑 손주 태어났을 때랑 언제가 더 기뻐요? 비교할 수도 없대요. 손주 태어났을 때 훨씬 더 기쁘대. 내 자식 태어났을 때보다 손주 태어났을 때가 훨씬 더 기쁘대요. 손주가 없어서 잘 이해는 안 가는데, 그러니까 손주가 얼마나 예쁘겠어요. 근데 내 친구는 엄마 아빠랑 같이 안 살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랑 같이 살았어요. 어떻겠어? 무궁한 사랑을 받으면서 자란 거예요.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으면서 자랐어요.
그러다가 청소년 시절에 할아버지와 이제 심한 갈등을 겪었대요. 왜 겪었냐면 이 친구가 피아노를 좀 치는데 실용 음악을 전공하겠다고 이제 말을 한 거예요. 할아버지는 그게 탐탁지 않았던 거예요. 할아버지는 그 친구가 뭐가 되기를 바라셨을까? 아, 그렇죠. 목사님이 되기를 바라셨어요. 목회자의 길을 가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청소년 시절에 그렇게 이쁨을 받고 그렇게 사랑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둘의 사이가 소원해지고 대화도 점점 없어졌대요. 그러다가 모든 인생이 그러하듯이 고등학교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이후에 친구의 삶은 결코 나만의 것이 아니었다고 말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지만 오히려 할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보다도 더욱 깊이 고민하고 더욱 깊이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생각했대요. 많은 고민 끝에 친구는 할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신학과에 진학했고 지금은 목사님이 되었어요. 그리고 더 넓은 학문을 하고자 지금은 유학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처럼 누군가의 깊은 사랑과 헌신은요, 우리를 변화시켜요. 결코 이전에 살아왔던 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해요. 누군가의 사랑은 나의 삶에 무게감을 더하고 책임을 지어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고백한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믿는 자의 삶은 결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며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책임과 부담감을 갖고 살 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분의 삶과 생명을 짊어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의 화목을 위해 희생하셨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과 세상의 화목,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화목을 위해 헌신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저를 뜨겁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말씀을 들으면 막 심장이 뜨거워져. 왜냐하면 복음의 능력은 결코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해서 뻗어나가기 때문이에요. 나를 변화시키고 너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켜요. 저는 이러한 복음의 성질이 정말 멋있고 참으로 좋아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고 나를 가치 있게 해주거든요. 보잘것없다고 생각했어요. 반에서 한 15등 정도 했거든요. 운동도 잘 못했어요. 네. 그랬는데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나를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세상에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나를 이끌어 주세요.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심장이 뜨거워져요. 우리 모두가, 여러분이 이러한 벅찬 감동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 40일 캠페인의 두 번째 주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관계의 승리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관계의 승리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승리의 진정한 의미를 묵상해야 해요. 우리가 말하는 관계의 승리란 바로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화목의 직분을 감당할 때야말로 참된 관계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화목의 직분이라 함은 단순히 내가 주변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여러분, 단순히 나의 주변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거는요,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엄청 쉬운 일이에요. 일단 어떻게 해요? 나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사람들과만 관계를 맺으면 돼요. 그 사람들만 만나면 돼요. 그러면 나의 관계는 화목해져. 평화로워져요. 얼마나 쉬워요? 최대한 관계를 좁히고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만 지낸다면 내 개인의 화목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목의 직분은 그런 게 아닙니다. 나의 화목을 넘어 누군가의 화목에 개입하고 누군가의 화목을 위해 애쓰는 것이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고자 할 때 첫 번째로 준비되고 행해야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뭐야? 뭐라고요? 네, 기도예요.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고자 할 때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행해야 할 것이 바로 기도예요. 우리는 나의 화목과 누군가의 화목을 위해 행동하고 애쓰기 전에 내가 생각하는 화목이 진정 하나님이 바라시는 화목의 모습인지 끊임없이 되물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화목의 모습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화목의 모습인가 하나님한테 끊임없이 되물어야 해요. 내가 생각한 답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참된 기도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구하려는 자세가 바로 기도입니다. 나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인정하고 나의 생각과 답이 아닌 하나님의 답을 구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는 훈련이에요. 그러한 의미에서 화목의 관계를 위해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돼요. 만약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화목의 모습이 진정한 화목의 모습이라고 착각해요. 그렇게 착각하면 기도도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상대방이 반성하게 해달라고, 상대방이 용서를 구하게 해달라고, 상대방이 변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관계가 화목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러한 착각 속에서의 기도는 상대방이 변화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관계는 화목해질까? 하나님, 제가 좀 변화되게 해주세요. 제가 나한테 조금 용서를 구하게 해주세요. 저 인간이 조금 속이 좁은 것 같은데 마음을 넓게 해주세요. 기도해요. 근데 그 인간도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하나님, 저 인간이 속이 좁은 것 같은데 좀 넓게 해주세요. 그럼 과연 그 관계가 화목해질까요? 결코 그렇지 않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재미있는 기억이 떠올랐어요. 신학과는요, 저같이 쟤 신학과 맞아? 이런 인간들이 가끔 들어오기도 하는데, 대부분 전국 각지의 교회에서 믿음 좋기로 소문난 20살 믿음의 에이스들이 신학교에 입학을 하죠. 네. 믿음이 너무 좋아서 가끔 재밌는 일이 생기곤 하는데요. 특히 20살이 되어 연애를 갈망하는 남자 신학도들로부터 생기는 해프닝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남학생들이 그러하듯이 남자 신학생들도 이제 학교에 입학하고 이제 좋아하는 여아구가 생기죠. 그러면은 사랑에 빠진 이 남자 신학도들은 훈련받은 대로 이제 기도에 들어갑니다. 기도에 들어가요. 기도 제목은 배우자 기도예요. 연애 기도를 바로 넘어서서 배우자 기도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 믿음의 에이스들은 결혼을 전제로 하지 않은 연애는 되게 문란한 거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20살 때부터 바로 배우자 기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주님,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사람이 나의 배우자가 맞나요? 질문을 해요, 가끔씩. 하지만 답정너야. 답은 정해져 있어. 막 열심히 기도를 해요. 그 응답을 받아. 어떤 응답을 받을까요? 그쵸, 맞다. 너의 배우자가 맞다. 너의 동반자다. 감격을 받아. 신나는 마음으로 핸드폰을 들고 학교 운동장으로 나와줘. 아니면 채플실 앞에 벤치로 나 기다리고 있어. 문자를 보내요. 친구가 나오죠? 말합니다. 내가 열심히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던 중 응답을 받았다. 너다. 우리 함께 만나보지 않을래? 그러면은 그 여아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응? 나? 나는 응답 안 받았는데? <laughs> 네, 좋은 결말을 맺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관계의 승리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과 모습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기도를 할 때 오히려 그 기도는 상대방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하는 폭력과 강압이 될 수가 있어요. 관계의 승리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마음과 생각을 이해하려 하고 공감하고자 애쓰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사람은 왜 그러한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 그 사람에게는 어떤 기억이 있길래, 어떤 아픔이 있길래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왜 그 사람의 그러한 모습이 이렇게 싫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괜찮다는데 나는 왜 그것이 계속 눈에 밟힐까요? 왜 나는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없을까요? 하나님, 나는 왜 그 사람을 공감할 수 없을까요? 하나님, 나는 왜 그 사람이 용서되지 않을까요? 묻고 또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계속해 나간다면 우리의 관계는 정말 달라지게 될 거예요. 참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이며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관계의 승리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또 한 가지는 그저 내가 참는 거예요. 다 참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좋은 신앙인이라 함은 모든 상황에서 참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라 생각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얻어낸 화목 또한 참된 화목이 아니에요. 그냥 덮어놓고 있는 거지. 불화를 덮어놓고 있을 뿐 그건 참된 화목이 아닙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끊임없이 질문하며 기도한 끝에 진정 그 관계가 불의한 것이라면, 옳지 못한 것이라면, 잘못된 것이라면 우리는 소리내어 얘기해야죠. 잘못됐습니다. 당신은 나를 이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소리내어 이야기해야 됩니다. 예수님 또한 당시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약하고 병든 사람들과의 잘못된 관계를 보시고 침묵하셨어요? 아니요, 외치셨죠. 위로하고 돌봐주어야 하는 관계가 그저 판단하고 정죄하는 관계인 것을 보시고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그러면 안 된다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예수님은 소리쳐 말씀하셨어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화목의 직분은 나의 화목을 넘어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과 세상, 세상과 사람, 사람과 사람이라고 하는 모든 관계의 화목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 관계 속에는 부당한 관계도 있고 억울한 관계도 있어요. 불의한 관계, 합리적이지 않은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관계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해야 해요. 그러한 관계를 두고 침묵하는 것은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평안을 위해서 그저 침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회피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말씀을 듣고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도대체 뭐 어쩌라는 거야? 어쩔 땐 공감하고 이해하라 그랬다가, 어떨 때는 뭐 소리쳐 외치라 그랬다가, 뭐 어쩌라는 거야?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관계 속에는요, 수학적인 답이란 건 결코 없어요. 사람의 관계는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아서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모든 관계 속에서 모든 사람을 놓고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관계 속에서 구해진 답이 다른 관계 속에서도 해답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매일매일 새롭게 기도해야 해요. 처음 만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10년, 20년, 30년 평생을 함께 살아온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답을 구해야 합니다. 저런 사람은 이렇게 대해야 돼. 내가 저 사람 많이 사귀어봐서 아는데, 오래 생활해봐서 아는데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서 나의 경험과 나의 판단을 앞세우지 말고 언제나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지혜를 구하고 주님한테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며 기도하는 기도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번 기도 40일을 통해서 열심히 기도함으로 어떤 안 좋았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승리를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소중해요. 하지만 그것에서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기도 40일은 그냥 40일 동안 열심히 기도하는 작정 기도가 아니라 훈련의 시간이에요. 내가 좀 더 성장하는 시간입니다. 기도 40일을 통하여 앞으로의 모든 관계에서 하나님께 겸손하게 지혜를 구하는 성숙한 자녀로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순간의 승리가 아니라 모든 순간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뿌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는 이번 캠페인이 되길 소망합니다.